안녕하세요. 배우 김범연입니다. 저는 뉴질랜드 크라운 인스티튜트와 건국대학교를 졸업하고 외국인 회사에서 근무를 했던 배우로서는 좀 특이한 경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덕분에 다개국어를 하는 것이 제 장점 중 하나입니다. 그럼 이 청소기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This is globally well-known brand, Swiss Military Floor Polisher. Puede no solo la limpieza normal, sino también el suelo con la función de pulverización. さらにエルイーディーライトを用いて完璧な清掃が可能です。 এগুলি এরকম বেশি ভালো আরো 업그레이드 পরিষ্কারক। আপনি অবশ্যই লিখতে হবে। ঠিক আছে? 징 빵빵빵빵빵빵빵 빵빵. 쏘쏘 럭럭. 지금도 이해할 수 없는 그 얘기로 넌 핑계를 대고 있어. 누구인가? 누가 청소기 소리를 내었는가? 이보시기 시청자 양반, 어찌 내가 배우가 될 상인가? 이런 다양한 경험들이 저를 업그레이드 시켜줄 거라 믿습니다. 마치 청소기처럼 말이죠.